브랜드 H 또 하네? 브레이크 안 밟는다. <laughs> 오, 넘어졌어. 어, 되, 되감기. 왜, 왜, 왜 넘어졌을까? 와, 너, 와, 너무, 너무, 너무 누워가지고 그런가 봐. 아이씨. 와, 이렇구나. 조심해야겠네. 되게 심오하네, 게임이. 자, 가자. 삼 등 하고 싶은데, 와, 일, 이, 삼 등 너무 멀다. 와, 씨, 큰일 날 뻔했다. 잘 탄 것 같은데? 이게 오른발 브레이크, 오른손 브레이크, 왼손 브레이크, 이게 나눠져 있더라고요. 어, 쟤 넘어짐. 여기서 이득 봐야 돼. 와, 삼 등이다. 우후. 와, 삼 등 했어. 어, 나쁘지 않아요? 삼 등 게이득. 어, 괜찮은데? 어, 생각보다 하는데? 이게 차가 어려워지면서 점점 힘들어지나? 오카야마네요, 이번에. 오카야마 가자. 약간 지금 좀 반복성이 좀 느껴지려고는 하는데, 이게 직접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게 만져줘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컨트롤 해야 될 게 되게 많아가지고 뭐 생각보다 재밌습니다. 바로 가자. 튜닝 좀 하면은 빨라지겠다. 나 자신 있을 것 같아.
와, 부드럽게 운전하기가 너무 어렵다. <laughs> 와, 개잘 돌았어. 나와. 오, 개잘했어, 개잘했어. 프락셀. 오, 좋아. 삼 등 간다. 오씨, 멀어진다, 야. 아, 나 차 튜닝 해야 되나봐. 나와봐, 좀. 나와봐. 나와봐. 아, 오토바이가 다르구나. 뒷브레이크를 밟아가지고 일부러 지금 오버를 좀 만들었거든요. 오, 야, 씨, 제발! 안 돼! <laughs> 아, 제가 직선에서 빨라. 와, 그래서 삼 등. 와, 이 정도면 괜찮은데, 성적? 저 좀 잘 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안 되겠다. 튜닝 해야겠다. 엔, 엔진 튜닝 좀 해봐야겠어요, 우리. 그죠? 자, 엔, 엔진 튜닝 좀 해보자. 자, 그냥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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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엔진. 조금 올라가네요, 조금. 돈 다 부어, 다 부어. 다 부어. 음, 고급유. 와, 씨. 가, 가. 질러! 다 질러, 다 질러. 어이씨, 아, 간당, 간당, 간당간당 하겠는데? 자, 엔진 다 있고, 기어박스. 딱 여기까지 하면 끝나겠다. 와, 퀵 시프터도 나중에 좀 넣어야겠어요. 체인? 아, 체인도 이게 영향이 있구나. 어, 얘 살 수 있다. 어, 싸네? 얘가 좀 비싸. 오, 이거 얘도 살 수 있네? 뭐야, 다, 다 샀네? 아, 브레이크랑 서스펜션이 안 됐네. 브레이크도 중요한데, 그죠? 와, 와. 기대가 되는구만요. 자, 일단은 경기 뛰러 가보자. 자, 여기서 일 등을 다시 해볼게요. 어때요? 자, 가보자. 얼마나 빨라졌을까? 자, 이거.
가자. 와, 와, 좋아. 가속 좋아. 아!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또 욕심 부렸다. 오씨. 어려워졌어, 조금. 좋아. 와, 씨, 큰일 날 뻔했다. 와, 근데 애들도 빠른데? 이제 얘네들도 튜닝했나봐. 나오세요. 와씨! 와. 와, 여기 미끄러진 거 봤어요? 나와. 와씨, 일 등 못하는데? 아씨, 이거 잘하면 할 수 있겠다. Restart 한 번만. 간다, 간다, 간다. 아, 내가 브레이크를 계속 밟는구나, 실수로. 아, 생각보다 코너를 진짜 잘 못 도는구나, 오토바이가. 후이! 일 등! 와, 좋아, 좋아. 와, 좋았다. 어, 어디지? 삼 등? 가보자. 요거 일 등 하고 차 튜닝 한번 또 합시다. 서스펜션 이런 거 바꾸면 얼마나 좋아질까? 탈출. 맵이 짧아서 좋아. 노려! 노려! 탈출 좋았다! <laughs> 와, 일 등 못하겠는데? 나와! 와, 더 길게 있었으면은 몰랐겠다. 아니야, 이 등도 나쁘지 않았어. 이, 이, 이 등도 나쁘지 않았지만 게임 옵션 좀 한번 볼게요. 다 꺼보자. 다 꺼보자. 음, 이것만 키고 가보, 가볼게요.